아, 반갑습니다. 오늘 유월 일일, 예, 오늘은 밤 열한 시 십이 분, 뭐 한 오십 분만 있으면은 벌써 유월 이일이 되네요. 자, 오늘은 뭐 중국주 헝셩그룹, 음, 수산 관련주가 상한가를 갈 줄 알았는데, 야, 장 막판 일 분을 남겨놓고, 자, 상한가에서 음, 칠백육십오 원에서 육백구십 원까지 한순간에 개폭락하는, 예, 똥주의 전형을 보여줬는데, 그래서 상한가는 따라잡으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저녁에 해드릴 종목은, 음, 신규 상장주 유월 삼일 내일 모레, 예, 신규 상장하는 신규 상장주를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디엠코리아, 음, 여기 유월 삼일날 삼천팔백 원에, 삼천팔백 원에 상장을 하는데요. 어, 왜 올려드립니까? 가격이 싸다. 가격이 싸다. 삼천팔백 원. 음, 뭐, 에스케이아이티나, 음, 몇십만 원 하는 거는 더블 출발을 하면은 물릴 가능성이 크지만, 음, 삼천팔백 원에 시작하는 종목은, 음, 한번 해볼 만하죠. 음, 물려도 뭐 크게 물릴 일은, 음, 그런 사태는 잘 안 나오니까 그래서 한번, 예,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자, 에이디엠코리아, 예, 유월 삼일 날 상장을 한다. 자, 강준모 에이디엠코리아 대표는 일반 투자자분들의 높은 관심 속에 이번 공모청약에서 좋은 경쟁률을 기록할 수 있어서 기쁘다며, 뭐 하여튼 뭐 그렇게 했대요. 경쟁률이 세다고 했는데, 자, 이번 일반 공모청약은 전체 공모 물량 사백오십만 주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십이만 오천 주, 백십이만 주, 백십이만 오천 주가, 어, 일반 개미들에게 공모가 됐다. 뭐 그래갖고 뭐 공모 진행이 아주 셌다 그래요. 자, 에이디엠 코리아는 기관 투자자 대상 수요 예측에서 천오백십오 대 일의 경쟁력을 기록했으며 구십팔 점 칠 퍼센트가 희망 공모가 범위 상단 이상을 제시해 공모가를 상단 초과 금액인 삼천팔백 원으로 확정했다. 이게 원래 이천오백 원에서 한 삼천삼백 원 정도의 공모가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했는데, 어? 기관 투자자들이, 기관 투자자들이 아, 이거는 삼천삼백 원 더 받아야 됩니다. 삼천팔백 원 받아야 됩니다 해갖고 삼천팔백 원으로 음, 가격이 정해진 거예요. 가격이 정해지다 보니까 뭐 그래도 삼천팔백 원이면은 음, 한번 해볼 만하지 않겠냐. 음, 그래서 자, 유월 삼일 날 상장 예정일은 유월 삼일이다. 정해졌죠. 오늘 이제 확정이 됐기 때문에, 에, 통과를 했는데 유월 삼일 날, 음, 공 아홉 시부터 아침 아홉 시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 에이디엠코리아 뭐였느냐? 에이디엠 코리아는 음, 이천삼 년 설립된 씨알오 국내 일군 제약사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성공적인 프로젝트, 뭐, 어우, <laughs> 쓸데없는 소리 너무 많은데 <laughs> 하여튼 뭐 임상시험을 하는 기업이다. 이거는 뭐 다른 거 안 나오고 쓸데없는 것만 내왔네요. 이렇게. 음, 자, 일단 뭐 에이디엠코리아. 그래, 에이디엠 코리아가 자, 공모가가, 공모가가 삼천팔백 원으로 정해졌어요. 삼천팔백 원으로 정해지고, 요게, 음, 기관 경쟁이 심해지다 보니까 의무보호 확약이 커졌어요. 사십칠 점 사사 퍼센트다. 사십칠 점 사사 퍼센트가 의무보호 확약이, 음, 늘어나기 때문에 개미들한테는 좋지요. 기관들이 내 얼마 동안은 팔지 않겠소 해고선에 반 정도를 음, 의무보호로 잡아주니까는, 어, 개미들은 쏟아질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많지 않기 때문에, 음, 상한가를 더 갈 수 있어요. 따상에 따블 상상상을 갈 수 있다. 그런 희망이 있다는 거고, 제주 맥주 같은 경우는 의무보호 확약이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갖고 물량이 쏟아질 수가 많다. 쏟아질 물량이 많다. 이게 하루만, 음, 단타성으로 먹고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자, 의무보호 확약이 백이십팔만 주 사십칠 점 사사 퍼센트 돼요. 십 점 사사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뭐 십오 일 후에 팔만 오천 주가 나오고, 일 개월 후에 음, 이십오만 오천 주가 나오고, 어, 이 개월 후에 구십사만 주가 나온다. 그러니까 뭐 일 개월 이십오만 주까지는 별거 아니고, 이 개월 구십사만 주 나올 정도의 이 개월까지는 어느 정도 주가가 큰 폭의 하락은 없겠다. 음, 기관 물량에 대해서 물량이 많이 나옴으로써 뭐 가격이 다운되는 그런 일은 없겠다. 그래갖고 그 에이디엠 코리아를 살짝 보면은, 음, 공모가 삼천팔백 원으로 정해졌고요. 그러면은 아침에 출발할 적에 아홉 시에 구십 퍼센트 삼천사백오십 원부터 이백 퍼센트인 칠천육백 원에 출발할 수 있어요. 그 사이에서 삼천사백오십 원에서 칠천육백 원 사이에 출발을 할 수가 있죠. 만약에 그 더블 칠천육백 원에 출발을 하게 되면은 상한가가 구천구백 원, 음, 상한가가 구천구백 원까지, 구천구백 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요. 만약에 삼천사백오십 원에 출발을 해서 하한가를 간다. 하한가를 가면 이천사백오십 원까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뭐 솔직히 삼천팔백 원에 공모 받아서, 응? 뭐 삼천사백오십 원 출발하고 하한가를 한번 맞아도 이천사백오십 원까지 견딜만 하다. 첫날이니까. 그렇지만 뭐 첫날부터 하한가가 나오겠냐. 주식수도 얼마 없는데. 자, 총 주식수는 이천백만 주. 예, 총 주식수가 이천백만 주인데요. 유통 가능 주식수가 아주 작다.
그래서 제가 에이디엠을 올려드리는데, 제가 좋아하는 게 뭡니까? 품절주 가격 뭐 좀 이렇게 그런 개미가 삼천팔백, 공모가 삼천팔백 원이면 쉽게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거, 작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거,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는 몇십만 원짜리 에스케이 같은 경우 상장을 하면 더블 출발을 하고 음, 바로 또 상한가를 가면은 뭐 삼십만 원대 넘어가기 때문에 일반 개미들이 웬만한 돈을 갖고는 들어가기가 좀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공모가 삼천팔백 원인 건 들어갈 만하다. 그리고 자, 유통 가능 주식이 삼백만 주에 삼백육만 주밖에 안 돼. 삼백만 주밖에 안 돼요. 그럼 삼백만 주면 제가 어떻게 한대? 이거는 큰 손이, 뭐 큰 손이라고, <laughs> 예, 큰 손이 한번, 음, 휘둘러도 상한가를 간다. 상한가를 갈 수 있다. 유통 가능 주식수가 삼백만 주밖에 안 된다. 유통 가능 주식수가 적기 때문에 더블을 가서 상한가를 갈 수가 있다. 십사 점 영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음, 그렇게 되시고, 기관 투자자가, 기관 투자자가 이백칠십만 주 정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신규주가 상장을 하면은 한 삼 일간, 삼 일간 기관 투자자들이 가지고 간 주식을 풀어내야만, 쏟아내야만 우리 일반 개미들이 그 주식을 받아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가격이 안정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뭐 우리 삼 일 동안은 기관 투자자들이 물량 쏟아내는, 기관 외인이 쏟아내는 물량을 받아내야 된다. 예, 기관들이 갖고 간 게 이백칠십만 주예요. 이백칠십만 주. 얼마 안 돼요. 이백칠십만 주면은 뭐 하루에 구십만 주씩만 쏟아내면 돼. 하루에 구십만 주씩 삼 일 쏟아내면 된다. 하루에 뭐 한 백만 주 쏟아내고, 그 다음날 또 백만 주 쏟아내고, 마지막 날 한 칠십만 주 쏟아내면 되네요. 그럼 이거 가벼운 거예요. 너무 가벼워. 가격도 싼데 물량도 적고. 그러니까는 아침에 더블 출발해서 상한가에 갈 수 있죠. 구천구백 원까지 갈 수 있다. 희망이 있는 거예요. 희망이. 삼천팔백 원인데, 그래서 마치 아침에 뭐, 음, 잘해서 더블 출발을 할 때 이제 지수를 잘 봐야죠. 그날에 유월 삼일 날 아침 장에, 아, 오늘 장이 좋을 것 같다, 안 좋을 것 같다, 뭐 지수 판단을 좀 하고, 뭐 보합선에서 출발을 한다거나 조금 올라간 상태에서 출발을 한다든가, 만약에 더블에 몇백만 주, 몇천만 주가 험해수건 뭐건 일단 들어와 있으면, 아, 이건 출발이 좋구나 할 때는 내가 사서 들어가야 되겠다 말아야 될 판단하는데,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유통 가능 주식수도 없지, 의무보호 확약도 사십칠 점 사 퍼센트로 백이십만 주나 되지, 기관들이 가져간 건 이백칠십만 주밖에 안 되지, 유통 가능 수는 삼백만 주밖에 안 된다. 아주 작다. 총 주식수가 이천백만 주인데 유통 가능 주식수는 삼백만 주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건 분-, 충분히 더블 출발해서 상한가를 갈 수 있다.
뭐 기관 외인들이 조금 조금씩, 응? 이백칠십만 주를 풀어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루에 다 풀어낼 수도 있지만, 어, 기관 외인들도 바보가 아니다. 하루에 다 풀어내면은 상한가 풀리고 뭐니까 그 다음날 또 따 상상해서 풀어내면 더 많이 돈을 벌 수가 있다. 그러니까 첫날 어느 정도 백오십만 주 쏟아내고 그 다음날 뭐 한, 응? 백만 주 쏟아내고 삼 일째 된 날 사십만 주 쏟아내고 이런 식으로. 근데 백오십만 주 쏟아내면 충분히 소화가 돼요. 신규 상장주들이 하루 도는 물량이, 어? 뭐 몇 바퀴씩 도는데 그 같은 거 충분히 받아낼 수 있다. 그래서 더블의 상한가까지도 가능하다. 가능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에이디엠 코리아를 올려드려요. 자, 의무보호 확약 아까 말씀드렸죠. 백이십팔만 주가 있는데 십오 일에 팔만 오천 주가 나오고 십이 일 후, 십오 일 후에 팔만 오천 주가 나오고 일 개월 후에 이십오만 오천 주가 나오고 이 개월 후에 구십사만 주가 나온다. 그러니까 두 달 동안은 뭐 신나게, 음, 가격이 뻥뻥뻥 올라가도 된다. 그게 삼천팔백 원이니까 물려봐야 얼마나 물리겠냐. 공모가 삼천팔백 원짜리 물려봐야 얼마 떨어지겠냐. 그 대신 칠천육백 원 더블에 출발을 할 적에는 음, 뭐 막말로 오천 원까지도, 음? 떨어질 때까지 견딘다 이런 <laughs> 생각을 가지고 해야죠. 뭐 주식이 꼭 상한가만 가고, 예, 기다릴 줄 알아야 되죠. 이렇게 유동 주식수 별로 없고, 음, 좋아요. 지금 조건이 의무보호 확약도 크고, 그래 이런 주식은 좀 들고 있으면, 들고 있으면 충분히 다시 최고 올라간다, 떨어진다 그래도. 그 일단은 근데 신규 상장주들은 뭐 일단은 자리가 잡힐 때까지는 맨 처음에 큰 수익이 나고 더블 상을 가거나 따상상을 가고 나면 한번 수익을 챙기는 게 나아요. 예, 일단은 신규 상장주들은 뭐 한 일주일 정도 되면 다시 제자리, 제자리 찾아와서 매일 올라갈 수만 없잖아요. 음, 뭐 한 삼 연상, 사 연상까지 가면 분명히 다시 돌아온다, 제자리로. 그렇기 때문에, 음, 일단은 단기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단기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니까. 일단은 뭐 유월 삼일 날 에이디엠 코리아가 이제 신규 상장을 하니까요. 그날의 지수, 지수와, 아, 신규 상장 때 분위기를 한번 보면서, 보면서, 어, 우리 한번 뭐 매수를 하고 들어갈 거냐, 좀 나중에 들어갈 거냐를 판단을 하면서, 어, 에이디엠 코리아에 대해서 좀 더, 조금만 더 알아보시면은, 어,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노려볼 만하다, 제 생각은. 자, 잠들 좋은 꿈 꾸시고요. 내일은, 음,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